여러분, 잠시 눈을 감고 상상해 보십시오. 사방이 끝없는 바다로 둘러싸인 외딴 무인도에 여러분이 홀로 남겨졌습니다. 먹을 것은 풍족하고 경치도 아름답습니다. 하지만 그곳에는 여러분의 말을 들어줄 사람도, 함께 웃어줄 가족도, 고민을 나눌 친구도 단 한 명 없습니다. 여러분은 그곳에서 평생 행복하게 살 수 있을까요? 아마 며칠은 평화로울지 모릅니다. 하지만 곧 사무치는 외로움과 막막함이 찾아올 겁니다. 왜 그럴까요? 인간은 태어나는 그 순간부터 누군가의 따뜻한 손길이 없으면 단 하루도 생존할 수 없는 불완전한 존재이기 때문입니다. 갓난아기 때 우리는 부모님의 돌봄으로 숨을 쉬고 자라서는 농부의 수고로 밥을 먹으며 기술자의 도움으로 집을 짓고 삽니다. 이처럼 인간은 태생적으로 타인이라는 퍼즐 조각이 있어야만 완성되는 존재입니다. 약 2400년 전 고대 그리스의 위대한 현자 아리스토텔레스는 이 본능을 꿰뚫어보고 역사에 남을 한마디를 던졌습니다. 인간은 본성적으로 정치적 동물이다. 대체 이 말은 무슨 뜻일까요? 우리가 매일 뉴스에서 보는 싸우는 정치인들이 우리 본성이라는 뜻일까요? 오늘 그 깊은 지혜의 속살을 함께 들여다보겠습니다. 우리가 흔히 정치라고 하면 국회에서 싸우는 모습이나 정당 가입 같은 거창한 것들을 떠올리기 쉽습니다. 하지만 아리스토텔레스가 말한 정치적, 폴리티콘이라는 단어의 뿌리는 고대 그리스의 도시국가를 뜻하는 폴리스에 있습니다. 즉, 인간은 정치적 동물이다라는 말은 인간은 공동체를 이루어야만 인간답게 살 수 있는 존재다라는 뜻입니다. 아리스토텔레스는 재미있는 비교를 했습니다. 공동체 없이 혼자 살 수 있는 존재는 짐승 아니면 신뿐이라고 말이죠. 꿀벌이나 개미도 무리를 지어 삽니다. 하지만 인간에게는 로고스, 즉 이성적인 언어가 있기 때문입니다. 사자는 배고픔에 으르렁대지만 인간은 무엇이 정의로운지, 무엇이 선하고 악한지를 말로 설명하고 소통합니다. 이 소통의 힘으로 우리는 국가라는 위대한 울타리를 만듭니다. 여러분, 정치는 단순히 모여 사는 기술이 아닙니다. 우리 모두가 어떻게 하면 더 정의롭게, 어떻게 하면 더 행복하게 살 수 있을지를 말로 합의해 나가는 과정입니다. 아리스토텔레스는 국가의 최종 목적이 단순히 생존이 아니라 시민들의 최고의 행복, 유데이모니아에 있다고 보았습니다. 결국 우리가 정치를 한다는 것은 나 혼자 잘 먹고 잘 사는 것이 아니라 우리 모두가 함께 웃을 수 있는 세상을 설계하는 일입니다.
자, 그런데 문제가 하나 있습니다. 사람들이 모여 살다 보면 반드시 갈등이 생깁니다. 이 길을 넓혀야 우리 마을에 차도 들어오고 발전할 것 아닙니까? 무조건 넓혀야 합니다.
길을 넓히면 내 소중한 밭이 절반이나 깎여 나갑니다. 난 절대 못합니다. 조상 대대로 물려받은 땅인데 말입니다. 자, 보십시오. 두 사람 다 이유가 타당합니다. 이때 문제를 해결하는 방법은 두 가지입니다. 하나는 힘센 사람이 주먹을 휘둘러 억지로 뺏는 것. 다른 하나는 대화와 양보를 통해 규칙을 만드는 것입니다. 만약 주먹으로 해결한다면 그 공동체는 조만간 무너질 겁니다. 억울한 사람이 복수를 꿈꿀 터니까요. 하지만 정치는 다릅니다. 정치는 서로 다른 욕구를 가진 사람들이 한자리에 앉아 당신의 밭을 깎는 대신 적절한 보상을 하고 남은 땅의 가치를 높일 수 있는 방법을 찾아봅시다 라고 제안하는 과정입니다. 정치는 마치 우리 사회에 흩어진 섬들을 잇는 다리와 같습니다. 서로 다른 생각, 서로 다른 가치관이 충돌할 때 사고가 나지 않도록 신호등을 만들고 길을 닦는 것. 그것이 정치의 본질입니다. 갈등은 나쁜 것이 아닙니다. 그 갈등을 평화로운 대화로 풀어낼 때 우리 사회는 비로소 전쟁터가 아닌 평화로운 마을이 됩니다. 여러분, 정치를 더 쉽게 이해하기 위해 맛있는 비빔밥 한 그릇을 떠올려 보십시오. 비빔밥에는 정말 다양한 재료가 들어갑니다. 고소한 나물도 있고 짭조름한 고기도 있고 알싸한 도라지도 있죠. 이 재료들은 제각각 맛과 모양이 다릅니다. 그런데 이 재료들이 나는 섞이기 싫다 라며 따로따로 놀기만 하면 비빔밥이 될 수 있을까요? 아니죠. 여기에 고추장이라는 양념과 정성이라는 손길이 더해져 쓱쓱 비벼질 때 전혀 다른 재료들이 어우러져 세상에서 가장 맛있는 조화를 이뤄냅니다. 정치가 바로 이 고추장과 비비는 과정입니다. 나물은 나물대로 아삭한 맛, 개인의 자유를 내고 고기는 고기대로 든든한 맛, 성장을 내야 합니다. 하지만 이들이 정치라는 커다란 그릇 안에서 잘 섞일 때 비로소 국가가는 완성된 행복의 맛이 나옵니다. 만약 고추장이 너무 맵거나 재료들이 상해 있다면 그 비빔밥은 먹을 수 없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는 좋은 고추장을 고르듯 좋은 정치에 관심을 가져야 합니다. 우리가 정치를 외면하는 것은 맛없는 비빔밥을 억지로 먹거나 굶는 것을 방치하는 것과 다름없기 때문입니다. 에구, 정치는 나라님들이나 하는 거지 우리 같은 노인들이 뭘 알겠어. 혹시 이렇게 말씀하시나요? 하지만 여러분, 정치는 결코 먼 곳에 있지 않습니다. 마을회관의 청소 순번을 정하는 것, 손주들에게 어떤 간식을 사줄지 상의하는 것, 이웃과 층간소음 문제를 대화로 푸는 것, 이 모든 것이 정치의 시작입니다. 정치는 거창한 이데올로기가 아니라 우리가 삶의 주인이 되어 더 나은 선택을 하는 과정, 그 자체입니다.
특히 오늘날 우리 어르신들이 행사하는 한 표는 단순히 종이 한 장이 아닙니다. 지난 세월 땀 흘려 일구어온 이 나라를 우리 자식들과 손주들에게 더 아름다운 공동체로 물려주겠다는 가장 숭고한 정치적 약속입니다. 아리스토텔레스가 말했듯 우리는 태어날 때부터 서로를 필요로 하는 정치적 동물입니다. 내 이웃의 아픔에 공감하고 더 나은 마을을 위해 한마디 목소리를 보태는 것. 그것이 바로 우리가 인간답게 사는 길입니다. 오늘 이야기가 여러분의 가슴에 따뜻한 울림을 되었기를 바랍니다. 건강한 주권 행사가 바로 우리 가족의 행복입니다. 오늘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다음 시간에도 더 쉽고 재미있는 인생의 지혜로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